음. 어, 목소리 매력있다고요. 감사합니다. 저희 뭐 편해지기로 했으니까요. 아니 근데 목 <laughs> 아니 근데 편해지기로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오늘 어린이날인 <laughs> 아니 <laughs> 어린이날인 거야. 그래가지고 오늘 <clears throat> 이거 판때기 꺼내는데 아니 고민이 되는 거예요. 아니 어린이날인데 내가 이걸 목소리를 편하게 내도 되는 거야. <laughs> 상했다고? 아니 근데 그거 상한 아들이 뭐 어디서 나온 거지? 아니 그거 그거 어디서 들었는데? 그거 무슨 닭장 드립에서 나온 거 아닌가? 만화에서 나온 거 아니야? 아니 솔직히 말해봐. 그 상했다 드립 어디서 나온 거야? <laughs>
내 엘리가 배 벅벅 긁는 말년병장이 돼버렸어.
야 새끼야! 말년병장은 씨! 나, 나 여자야 새끼야.
잘 익었잖아.
그래 잘 익었잖아. 어? 아무튼 오늘은 농엘리로 왔습니다. 오늘 목소리는 좀 다르지만 음 제가 여자인가 하네요. 남자 같나요? 뭐 남자요. 아니 목소리는 좀 낮아도 여자잖아요. 음 어때요? 이제 목소리 이렇게 가냐고요? 아 근데 솔직히 말해서 지금 이 목소리로 딱 오 분밖에 방송 안 했잖아요. 근데 너무 편한데? <laughs> 아니 너무 편한데? 아니 말하기가 너무 편해. 좋은데?
목소리 좋잖아요.
<laughs> 아니, 아니 난 괜찮다.
크음.
괜찮아요? 아니 좀 오늘 좀 갭 차이가 있, 있긴 할 텐데 그냥 들으세요. 예. <laughs> 그냥 들으세요. 아 어쩔 수 없지. 예, 좀 오늘, 오늘은 좀 편하게 내겠습니다. 아, 감기 걸리기도 했고, 뭐 근데 편하게 내니까 말도 편하게 나오네. 아무튼 오늘 어린이날 기념으로 삼만팔 이벤트 하려고 합니다.
솔직히 뒤에 있는 다른 누나가 애기 대신 얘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.
<laughs>
흐흐.
아니, 아니 접니다. 예, 엘리고요. 엘리고요. 아니 목소리 내려면 낼 수 있어. 아 내줘? 뭐 그 목소리 내려면 낼 수 있어. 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아 내지 말라. 알았, 알았습니다. 예, 알았습니다. <laughs> 아니 근데 제가 이게 목소리를 한번 힘을 빼면은 이렇게 다시 내기가 좀 힘들어요. 좀 다시 내기가 힘들어. 아 담배를 비방 때 몇 가치를 태웠냐고. 아니 이게 어딜 봐서 담배 피는 목소리야. 저 담배 안 펴요. 이게 어딜 봐서 담배 피는 목소리야. 씨. 아니 그리고 오늘 어린이날이잖아. 응? 아니 오늘 어린이날인데 뭔 담배야.